안녕하세요. 금대산 약초입니다. 오늘이 십일월 십일일입니다. 지금 뭐 한참 산에는 바쁜 시즌인데, 아, 고양이들이 좀 아파서 오늘 시간을 좀 내서 또 진해에 있는 동물병원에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아, 총 세 마리인데 이놈은 얌얌이라고, 이 목욕탕 앞에서 그 매일 밥을 먹고 하는 순한 순놈입니다. 얌얌이는 순놈인데 영역 싸움을 했는가 왼쪽 앞발 쪽에 그 염증이 생겨가지고 잘 걷지를 못합니다. 그래서 계속 누워만 있는 그런 상황이고 밥은 잘 먹는데, 그래서 그 목욕탕 주인분께서 이리 또 성금을 이십 한 사, 오만 원 되겠습니다. 성금을 또 마련해 가지고 이 얌얌이 이 병원에 데리고 간다고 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따뜻한 마음을 보여주셨습니다. 에, 얌얌이는 정말 그 복받은 고양이입니다. 얌얌이, 얌얌이, 병원 가서 발 낫자. 응? 알았지? 응? 얌얌이고, 요 뒤에 또 보면은 요는 저 목공예 하시는 분, 그 진주 이반성에 사시는 분인데, 이 길냥이를 몇 마리 거둬주신 분인데, 그 길냥이 중에서 암놈이 또 새끼를 낳아 가지고 많이 두 마리가 있었는데 한 마리는 어, 상태가 안 좋아서 무지개 나라로 갔고, 또 이놈은 또 다행히 또 살아서 정말 애교 많고 사람 잘 따릅니다. 그래서 암놈인데 암놈 이 중성화 수술한다고 오늘 또 데리고 가고 있고, 저 또 뒤쪽에 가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노랭이 많어. 어? 어. 이놈은 또 저희 집사람이 놀이터에서 자기한테 안 떨어진다 해가지고 제가 또 가가지고 데리고 온 놈을 그 다른 데 분양시키고, 이놈도 이제 중성화 수술한다고 지금 총 세 마리.
총 세 마리 지금 데리고 가고 있는 중입니다. 아, 참 오늘 바쁜 시즌에도 또 이렇게 시간을 또 할애해서 이 아픈 고양이 이 내 치료도 해주고 중성화 수술도 하고 여러가지 이제 일로 처리해야만이 또 산에 가서 또 제 일을 또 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이거 또 시간 내서 동물병원에 가고 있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금태산 약초입니다.